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사람들 심리도 치료해주는 대구 한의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카우보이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강의를 할 텐데요. 강의는 제가 <laughs> 이 복장으로 남사스러워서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파킹 시켜놓고 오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이리야 이리야. <laughs> 행복한 사람들의 표정은 어떤 모습일까요? 웃는 모습일까요? 아니면은 무표정한 모습일까요? 아니면 찡그린 인생일까요? 웃는 모습이죠. 행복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웃는 모습이에요. 여러분이 저를 한번 보시죠. 머리부터 발끝까지 쫙 스캔하면은 여러분 믿지 않겠지만 믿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제가 천구백육십오 년생, 원래 나이로 오십아홉이에요. 아! <laughs> 자, 오십아홉을 만들 수 있는 이 엄청난 에너지가 뭐냐? 바로 행복함인데 그 행복함에 긍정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 긍정의 에너지와 행복함을 가져갈 수 있는 여섯 가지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네. 여섯 가지 비밀이에요. 첫 번째, 첫 번째, 나의 감정을 절대로 억압하지 마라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내가 슬프면은 슬프다고 하고 기쁘면은 기쁘다고 하셔야 돼요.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서 가장 안 좋은 특징이 뭐냐? 내 감정을 그냥 억누르는 거예요. 여러분들 자녀들 다 키우시잖아요. 자녀들한테 하는 선한 거짓말이 있죠. 엄마는 괜찮다. 너것만 잘 살면 된다. 안 그렇잖아요. 맞죠? 나도 잘 살고 누구도 잘 살면 더 좋잖아. 근데 항상 나는 감정을 숙여. 뭐라고? 나는 괜찮다. <laughs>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제가 강의를 하면서 우리 학습자분한테 너무 좋고 늘 감동을 받는 이유는요, 여기 계신 분들이 저희 어머니 같아서 그래요. 사실 저희 어머니는 무학자예요. 한글을 몰랐어요. 자, 그런데도 제가 평생을 살면서 저희 어머니가 한글을 모른다는 사실을 단 한 번도 저희 머릿속에 넣어본 적이 없어요. 왜 그렇게 했습니까? 어머니는 그 자체로 빛나는 존재죠. 한글을 알든 한글을 모르든 어머니 자체가 빛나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, 여러분? 맞죠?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절대로 감정을 숙이지 않으셨어요. 절대 속이지 않았어요. 뭐냐? 십칠 일 날이 제 봉급날이에요. 제 봉급날인 동시에 저희 어머니 월급날이에요.
십칠만 딱 되면은 아홉 시 십 분에 전화 와요. 성삼아, 통장에 돈 안 들어왔다. <laughs> 제가 깜빡깜빡 이 용돈을 느껴버릴 때가 있어요. 그런데요, 그 목소리가 얼마나 그리운지 몰라요. 어머님들 중에서 가끔씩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. 나는 괜찮다. 너그만 잘 살면 된다 하면서 간장에 밥 말아 먹어요. 돼요, 안 돼요? 절대로 안 된다. 내 감정을 절대로 웅돌이지 마라. 그 다음에 두 번째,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 호주머니에 들어가 있는 돈의 양과 내가 갖고 있는 사회적 위치가 절대로 아니다. 이걸 아셔야 돼요. 그럼 행복이 뭐지? 어디에 있지? 행복은 여기에 있어요. 어디에? 즐거움과 의미가 만나는 딱 중간에 행복이 있어요. 맞아요, 틀려요? 즐거움과 행복이 있는 자리가 어디죠? 바로 여기잖아요, 여러분. 자, 저희 몽타주를 딱 보십시오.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하면은 짧은 머리, 딱 벌어진 어깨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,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가슴속에 장착된 변형된 식스팩. 왜 변형된 식스팩이냐? 이게 중요해요. 대구 한의대학교가 한강에 있는 이남에서 제일 큰 체육관을 지어줬어요. 십 년 동안 제가 거기서 헬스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헬스를 했는데 중요한 거는 십 년 동안 제가 헬스장에 나가도 한 번도 코치에게 훈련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혼자 하다 보니까 오 분하고 육 분 초콜릿이 붙어붙어요. <laughs> 그래도 우리 마누라는 좋대요. <laughs> 자, 이게 몸과 마음은 두 개가 아니다, 하나다. 이걸 알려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이유도 뭐죠? 건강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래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. 자, 그리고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? 오늘 여기서 건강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여기 피트 선생님이랑 그리고 엠씨 선생님과 함께 딱 일 분 동안에 저랑 같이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대결하기 전에, 대결하기 전에, 대결하기 전에 나이를 한번, 제가 아까 제 나이로 공개했죠? 저는 몇 학년 몇 반? 오 학년 구 반. 맞죠? 피터 선생님은 몇 학년 몇 반일까요? 사 학년.
저는 육 학년.
육 학년이에요. <laughs>
그래야 조금 뭔가 좀 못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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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아이고 우리 선생님 <laughs> 괜찮습니까?
여기 병원 불러, 그, 구급차 불러주세요. 구급차, 구급차, 구급차.
<laughs> 행복의 원천이 어디서 나오느냐? 바로 여기에서 와요. 아무리 좋은 지식을 갖고 있고 아무리 돈을 많이 갖고 있고 아무리 높은 명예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 몸을 내가 건사하지 못하면 행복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? 건강이다. 이십 대 그리고 육십 대에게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, 제가. 이십 대에게 돈, 명예, 권력, 건강 제일 중요한 순서대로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숫자를 매겨주세요 라고 했는데 일 등이 뭐가 나왔을까요? 스무 살짜리는 돈! 맞습니다. 이 등은 땡! 틀렸어요. 다 틀렸어. 이 등은 뭘까? 돈! 삼 등은 뭘까요? 돈! 사 등은 뭘까요? 돈! 이십 대는 전부 돈이야. 자, 그런데 이 똑같은 질문을 육십 대에게 해봤어요. 자, 육십 대는 일 등이 뭐가 나왔을까요? 건강! 이 등은 건강! 삼 등은 건강! 사 등은 건강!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살아보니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. 돈 마음대로 안 되더라. 명예 마음대로 안 되더라. 그러나 유일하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은 내 건강만큼은 내 마음대로 되더라 하는 걸 우리가 살아보면서 느끼잖아요. 그래서 일 등이 뭐다? 건강이다. 자, 그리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심플, 단순하게 사는 것이다. 단순. 이게 중요하고요. 맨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바로 매사에 감사하는 거예요. 매사에 감사하는 거. 항상 감사하게 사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얼굴을 갖고 있더라. 그래서 여러분들, 여기에 서는 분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분들이에요, 여러분. 맞습니까? 이쯤 되면 카우보이교수 한번 외쳐줘야 되지 않습니까? <laughs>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이고야. 와.